요번에는요, 요번에는 음함수로 나타낸 곡선의 접선의 방정식이라고 되어 있고요. 대표 문제 같이 공부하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문제 중에서 네, 일 학년 과정에 들어가 있는 문제 하나, 그 다음에 난이도 상이라고 되어 있는 문제 하나 해서 여기서는 세 문제를 가지고 차근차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음함수의 미분법만 할 줄 알면 문제를 풀어내는 건 어렵지 않다. 이게 우리의 결론이었어요. 자, 시작해보죠. 일단 대표 문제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대표 문제부터 시작해보면, 자, 대표 문제를 보시면 어, 곡선이 주어져 있는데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구엑스와이는 영. 자, 이런 곡선이 있고요. 요 위에 이 콤마 사라고 하는 점이 있대요. 자, 이 콤마 사에서 접선을 어, 그었대요. 접선이 두 개의 점을 지나간대요. 영 콤마 a를 지나가고요. b, 마이너스 오분의 팔을 지나간대요. 그때 a와 b를 곱하면 얼마가 되겠니? 라고 되어 있고요. 접선만 구할 수 있으면 뭐 문제 푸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면 자, 주어진 식을 봤더니 얘들아, 어, y는 하고 정리하기가 거지 같죠. 그래서 우리가 음함수라고 이름을 붙이는 거잖아. 자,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자, 일단 접점은 우리가 알고 있죠. 이 콤마 사라는 접점을 알고 있으니까 기울기만 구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얘를 미분해야 되는데 y는 하고 정리가 되어 있지 않으니까 음함수의 미분법을 쓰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음함수의 미분법 쓰겠습니다. 양변을 x로 미분. 자, 미분하게 되면 x의 세제곱을 미분하면 삼 엑스의 제곱, 그 다음 y제곱을 미분하게 되면 일단 이 와이. 그런데 얘들아 조심해야죠. 어? x로 미분하는데 얘들아 y를 x로 미분했으니까 이거 음함수의 미분이죠. 그럼 뒤에다 반드시 뭘 써줘야 돼요? dy dx 반드시 붙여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 자, 마이너스 구 엑스와이가 있고요. 자, 얘는 얘들아 x로 한번 미분하고 y로 한번 미분하는 거 다 아시죠? x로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구 와이가 될 거고요. 그 다음 y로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구 엑스가 될 텐데, 어? y를 x로 미분했으니까 dy dx.
그 다음에 영은 얘들아 미분해봤자 영이죠. 자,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이 식을 뭐 그냥 막 정리하려고 애를 쓰지 마시고요. 어차피 우리가 관심 있는 건 이 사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x에다 이 대입할 거고요. y에다 사 대입할 거야. 그 상태에서 dy dx 정리하면 될 것 같은데, 자, 대입하면 이를 대입하게 되면 십이, 그 다음 y에다 사를 대입하면 팔, dy dx, 그 다음에 또 어, y에다 사를 대입하면 사, 구, 삼십육, x에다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십팔, dy dx는 영. 그럼 얘하고 얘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 넘기면 십 dy dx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십사. 자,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얘들아, 접선의 기울기 dy dx는 십분의 마이너스 이십사니까 이로 약분하면 오분의 마이너스 십이. 자, 이렇게 해서 얘들아 우리가 접선의 기울기를 구한 것 같은데, 잠시만요. 산수 틀리면 곤란하니까 중간 확인할게요. 역시 확인하길 잘했어. 틀렸는데? <laughs> 계산이 틀렸는데 어디가 잘못됐나 잠깐 볼까요? 어디가 잘못됐어? 잠깐만요. 이 사 양변을 미분하면 삼 엑스의 제곱 맞죠? 그 다음에 이 와이 dy dx 맞죠? 마이너스 구 와이 맞죠? 마이너스 구 엑스 dy dx는 영 맞죠? 그 다음 이하고 사를 대입하면 이 대입하면 십이 맞죠? 그 다음에 사를 대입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팔 맞죠? 그 다음에 y에다 사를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삼십육 맞죠? x에다 이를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십팔 맞죠? 두 개 계산하면 얼마지? 어? 계산 맞는데? 두 개 계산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십 넘어가면 플러스 십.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십사. 어, 맞는데? 그러면 dy dx는 십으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 맞는데 어디서 틀렸나? 잠깐만. 아이고, 문제를 잘못 봤구나. 저런 저런 저런. 미안해요. y의 삼승이었어. 그러면 여기 어떻게 되겠어? 삼 와이 제곱이 되네. 아니, 미안해. 그러면 자, 어떻게 되겠어? y에다 사를 대입하면, 어이구, 이거 이렇게 커. 숫자가 커. y에다 사를 대입하면 십육, 십육에다 삼을 곱하면 사십팔. 사십팔이 되겠네. 그러면 자, 이거 계산하면, 아이고, 여기서부터 다시 하자. 자, 사십팔에서 십팔을 빼니까 삼십. dy dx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이십사인데 넘어가면 뭐가 돼? 이십사가 되겠네. 그러면 삼십으로 나눠주게 되면 육으로 약분할 수 있겠다. dy dx는 육으로 약분하면 오분의 사. 자, 이렇게 해서 접선의 기울기를 우리가 구했어요. 자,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은 자, 접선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는 오분의 사가 나왔고요. 그 다음 이 사를 지나간대. 자, y는 오분의 사엑스, 그 다음 얘하고 얘를 곱하면 마이너스 오분의 팔, 거기다 오분의 이십을 더하니까 오분의 십이. 자, 이렇게 다 접선을 구했고요. 잠깐, 선생님, 두 개의 점을 지나가는데 얘를 잠깐 볼까요? x좌표가 영이란 말은 무슨 뜻이야? y절편이란 뜻인데, 따라서 얘들아 a는 y절편이니까 얘들아 오분의 십이 바로 우리가 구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 어, 요 점은 얘들아 대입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x에다 b를 대입하면 값이 얘들아 마이너스 오분의 팔이 나온다고 돼 있으니까 y에다 마이너스 오분의 팔 대입하고요. x에다 b를 대입하고요. 자, 이렇게 될 거고요. 양변에 오를 곱하고요. 오를 곱한 상태에서 얘를 넘기게 되면 마이너스 이십은 사비가 되겠네. 따라서 얘들아 b는 마이너스 오요. 그러면 어? a하고 b를 곱해달라고 돼 있는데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되겠어? 얘하고 얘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네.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잠깐만 확인해 볼게요. 오케이, 답은 마이너스 십이 맞습니다. 이해 가실까요? 선생님 문제를 잘못 적어서 처음에 약간 좀 질퍽됐어. 미안해. 사실 많이 미안하진 않아. 자, 그 다음에 자, x가 양수. 양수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음함수가 주어져 있죠. x제곱 y 문제 정확하게 써야지. 마이너스 이는 영. 요 위에 점이 있다. 점이 있고요. 어, 접선을 구하래. 접선을 구한 다음에 원점에서부터 이 접선까지 거리 구하래. 원점에서 접선까지 거리 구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일 학년 일 학기 때 배웠던 한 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 공식, 그 공식이 얘들아 섞여 있는 문제예요. 일 학년 과정 복습한다 라고 생각하고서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보겠습니다. 접점은 알고 있고요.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만 구하면 되니까 아까랑 똑같죠? 음함수의 미분법을 이용해서 미분하겠습니다. 양변을 x로 미분하면, 자, 먼저 x로 미분하게 되면 이엑스와이요. 그 다음 y로 미분하게 되면 x제곱이요. 그런데 y를 x로 미분했으니까 dy dx요. 그 다음 상수항을 미분하면 영이요. 자, 이렇게 됐고요. 이 상태에서 얘들아, 어? x에다 일, y에다 이 대입하면 되겠네? 대입하면 일하고 이를 대입하면 사요. 일 대입하면 dy dx요.
따라서 얘들아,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라는 거 확인했죠? 마이너스 사다. 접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사구나 라는 거 확인했으니까 접선 구하러 갑시다. y는 기울기는 마이너스 사고요. 지나가는 점 일, 이요. 자, 이렇게 될 텐데 이거 전개한 다음에 원점에서부터 거리 구할 거니까, 자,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써볼까? 이렇게 될 텐데 한쪽으로 다 넘기면, 자, 이게 바로 얘다 접선이 될 거고요. 원점에서부터 이 점까지의 거리 구하라고 됐고, 자, 혹시 까먹은 친구가 있을까봐 다시 한번 공식 적어드리면, 이 공식 모르시면 진짜 큰일 나요. 한 점이 있고 직선이 있다. 한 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는 몇 개? a제곱 더하기 b제곱 절대값 엑스 원 대입하고 와이 원 대입하면 에이엑스 원 더하기 비와이 원 더하기 c. 일 학년 때 배웠던 공식 중에서 가장 복잡한 공식 중에 하나지만 이 공식은 정말 수백 번 정도 쓰는 공식이니까 반드시 기억하고 계셔야겠죠. 자, 구합시다. 거리는 루트, 자, 제곱하고 제곱할 거야. 사의 제곱 십육이고요. 일의 제곱 일이 되겠죠? 절대값 영 대입하고 영 대입할 거야. 다 지워지고 마이너스 육이요. 자, 이렇게 되니까 루트 십칠분의 육이요. 루트 십칠분의 육이니까 유리화하면 십칠분의 육 루트 십칠이요. 보기 중에서 십칠분의 육 루트 십칠이니까 답은 오 번이 되겠네. 아, 답은 오 번이 되겠구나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됐고. 또박또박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하지 않은 문제들을 여러분이 여러분의 실력으로 푸시고요. 혹시 풀다가 막히게 되면 친구한테 먼저 물어보시고요. 그래도 해결이 잘 안 되면 어, 오프라인에서 수업할 때 수업 시간에 질문하시고요. 질문하시고 그리고 나서 만약에 맞았다면, 맞았다면 반드시 뒤에 있는 해설 참고해서 자기 풀이랑 비교하시고요. 이 과정을 꼭 거쳐야 돼. 귀찮아도. 자, 난이도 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난이도 상이라고 되어 있고 문제 한번 볼게요. 자, 문제를 보면 x분의 a 빼기 y분의 b는 자, x의 제곱 더하기 팔. 자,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 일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점이 있대요. 자, 그런데 그 점에서 접선. 접선이 있고요. 이 접선이 어? 원이 하나 있네? x 더하기 오의 제곱, y 더하기 육의 제곱. 이런 원이 있는데 이 원의 넓이를 이 등분한대. 넓이를 이 등분할 때 문제에서 어? A와 B를 구해줄래? 라고 되어 있고요. 역시 얘들아 봐봐. 원이 나와서 순간 긴장했거든? 순간 긴장했는데 아무것도 아니지. 왜? 어떤 원이 있는데 그 원의 넓이를 이 등분한대. 그럼 그 직선이 그 원의 어디를 지나가고 있다는 뜻이야? 중심을 지나가고 있다는 뜻이잖아. 그러면 이 원의 중심은 얘들아 구하는데 일 초잖아. 중심 얼마야? 마이너스 오 얼마? 마이너스 육에다 중심인데 결론이 뭐야? 주어진 접선은 이 점을 뭐한다? 지나간다? 이런 뜻이니까 뭐 원을 주어져 있지만 아무 쓸모없는 그냥 이 점 지나간다는 뜻이야. 오케이? 그러면 모르는 글자 두 개. 그러면 식이 두 개 필요한데 이 점이 지나간다고 그랬으니까 저 점 대입하면 식 하나 만들 수 있고, 그 다음 일 마이너스 일이 원래부터 곡선 위의 점이래. 따라서 얘들아, 어? 곡선 위의 점이면 항상 대입해야죠. 아, 식 두 개 금방 만들겠다. 여기다 대입해서 식 하나, 그 다음에 접선에다 얘 대입해서 식 하나, 식 두 개 만들면 문제 해결할 수 있고요. 어, 이 문제는 그냥 난이도 상, 모양만 상이었지 실제 난이도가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구나. 자, 먼저 일하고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일 대입하면 A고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B가 되겠고요. 일 대입하게 되면 구가 되겠죠. 식 하나 너무 쉽게 만들었고요. 두 번째, 접선 구하려면 얘들아 접점은 알고 있으니까 이제 우리가 접선의 기울기 구해야겠죠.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려면 얘를 우리가 미분해야죠. 미분하면 되겠고요. 미분하겠습니다. x분의 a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x제곱분의 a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y분의 b 미분하면 뭐가 되죠? b가 되겠고요. y를 얘들아 어, x로 미분했으니까 dy, dx 붙여줘야죠. 그 다음 x의 제곱 미분하면 이엑스 되겠고요. 상수항은 미분하면 사라지겠네. 자, 미분 끝냈고요. 이 상태에서 얘들아 접선의 기울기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x에다 일, y에다 마이너스 일 대입합시다. x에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a, y에다 마이너스 일 제곱하면 일이니까 더하기 b, dy, dx. x에다 일 대입하면 이. 자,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얘들아 어? 접선의 기울기는 자, 마이너스 a 넘기고요. 그 다음에 b로 나누면 되니까 b분의 a 더하기 이가 되겠네요. 자, 접선의 기울기 구했고요. 지나가는 점 알고 있으니까 접선의 방정식 세울 수 있겠죠. 자, 접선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 기울기 약간 좀 거지같이 생겼지만 b분의 자, 그 다음 지나가는 점. 자, 요게 바로 얘들아 접선의 방정식이 될 텐데, 맞아 얘들아. 얘가 어디를 지나간다고요? 마이너스 오, 어디를 지나가? 마이너스 육을 지나간다고요. 사실 얘들아 한번 생각해봐. 그냥 여기다 대입하면 되거든? 대입하면 되는데 우리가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이 곡선을 우리가 그릴 수 있어? 못 그려. 대충 이렇게 생겼다고 쳐봐. 그 위에 누가 있대? 일, 마이너스 일이 있대. 근데 여기서 내가 뭐를 그었대? 접선을 그었대. 그런데 접선이 누구를 지나간대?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육을 지나간대. 지금 이런 상황이야. 이런 상황이니까 결론이 뭐니? 두 개의 점을 알고 있으니까 내가 기울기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기울기 구해. 그 기울기가 누구랑 똑같아야 돼? b분의 a 더하기 이하고 똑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맞죠? 오케이. 이렇게 풉시다 그냥. 자, 기울기 구해보자. 우리가 미분해서 구한 기울기는 뭐였어? b분의 a 더하기 이였는데 두 개의 점을 가지고 기울기를 구하면 어떻게 되겠어? 일에서 마이너스 오를 빼면 육. 그 다음 마이너스 일에서 얘가 마이너스 육을 빼면 오. 요게 얘가 기울기네. 그러면 얘하고 얘 곱하게 되면 어떻게 되지? 육 에이 더하기 십이는 얼마? 이렇게 해서 얘가 식을 하나 또 만들어냈네. 그러면 이 식과 저 식 연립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 식과 어디 있어요? 식. 처음에 만든 식. A 더하기 B는 구였으니까 두 개의 식 연립하면 A도 구할 수 있고 B도 구할 수 있겠지. 그러면 자, 어, B는 뭐라고 쓸 수 있나요? B는 구 마이너스 A니까 대입합시다. 구 마이너스 A. 자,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오 에이가 넘어가면 십일 에이요. 그 다음에 오, 구, 사십오, 사십오에서 얘다 십일을 빼면 어떻게 돼? 사십오에서 십일을 빼면 삼십삼. 그럼 A는 삼인가? A가 삼이면 B는 육. 자, 문제에서는 A와 B를 뭐하라고 돼 있나요? 곱하라고 돼 있네. 곱하라고 돼 있으니까 답은 십팔이 되겠네요. 어렵지 않지? 어렵지 않아. 어렵지 않으니까 그냥 또박또박 유형별로 해서 유형 익히시고 빠른 속도로 풀 수 있을 때까지 연습하시고, 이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 그렇죠? 오케이.